안녕하십니까. 풍수지리학의 신비라는 제목을 가지고 강의할 독고거사 최용준입니다. 오늘은 좀 더 깊게 팔괘의 용에서는 어떤 사람이 나온다, 예를 들어서 무관이 나온다, 병신이 나온다, 장남이 잘 된다, 또 차남이 잘 된다, 이런 것이 있는데 이거 살짝살짝 하나씩 넣어가면서 팔괘의 용은 어떻게 생겼는가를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팔괘의 용이 왜 어디에서 나왔는가? 음양의 용에서 사상의 용을 파생시킵니다. 그러면 사상의 용에서는 각각 또 두 개씩의 용을 파생시켜요. 그것이 팔괘로 나눠지는 팔괘의 용입니다. 이것은 산이 어떻게 내려온다. 이걸 산에 가서 여러분들이 이것만 알면은, 아, 저거는 고건쾌의 용, 아, 저것은 평건쾌의 용. 이 앞에 써진 것이 용의 행동을 나타내는 것입니다. 고, 높을 고자, 고건쾌의 용. 고건쾌의 용은 노음의 용이기 때문에 곤을의 용. 또다시 이 고건쾌가 각각 세 개씩의 용을 배출해 내기 때문에 그래서 3, 8은 24 해서 24용이 됩니다. 24용을 찾을 때는 어떻게 찾습니까? 고건쾌에서 영성이 어떻게 생겼으니까 무슨 용 해서 24용이 나옵니다. 음양의 용에서 사상의 용으로 팔괘의 용까지 왔는데 한 단계 월등하게 지금 뛰어왔습니다. 그래서 고건쾌의 용이라고 하면 벌써 높을 고자 써진 게 용이 높고 가파르게 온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이 고건쾌에서는 수려함이라고는 찾아볼 수 없죠. 제일 밑에 가서 수려함이 조금 보이고 그 위에서 수려함이 보이는데 수려함이라고는 찾아볼 수 없이 가파르고, 그러나 용은 갈지자로 내려옵니다. 보세요. 여기서 용이 내려오다가 좌측 우측으로 흘러 빠져서 다시 좌측으로 와가지고 다시 와서 이렇게 내려오죠. 용이 갈지자나 거물 현자로 가파르면서, 그러면은 산을 와서 큰 산줄기를 보고 앙상하면서 가파르고 빼쪽하게 오는 것은 아, 저거 고곤쾌의 용이다. 얼른 찾을 수가 있습니다. 이것들은 대관령에서 오는 용들이 팔괘의 용이에요. 보통 소관령에서 퍼진 것들은 이제 24령으로 넘어가요. 이건 대관령에서 나오는 용입니다. 크게 백두산 하나 하면은 좌측으로 가고 우측으로 가고 하면은 음양용 이렇게밖에 안 나오죠. 이것이 우리나라의 퍼지듣기. 사상의 용에서 두 개씩의 용을 배출해 내는데 그 두 개씩의 용이 팔괘의 용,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고, 지사들이 보통 혈을 찾으러 가려고 하면은 산마다 들어갑니다. 필요 없는 산을 들어가요. 혈도 없는데 그럴 필요가 없어요. 이것이 처음 그 산을 보는 법이에요. 멀리서 보면은 저 산은 앙상의 고곤쾌, 아, 고곤쾌는 어느 산에서 박한을 해가지고 어떻게 내려가서 거기가 떨어진다면 그 산만 들어가면 돼요. 그런데 보통 지사들이 여기도 들어가서 명당 찾고 저기도 들어가서 명당 찾아요. 들어가 볼 필요가 없습니다. 이런 용을 알면 안 들어가겠죠. 헛고생 안 컸죠. 앙상하고 이렇게 생겨서 가파르니까 아, 저 산 들어갈 필요 없어. 저거 고곤쾌니까. 고곤쾌의 용은 산상에는 절대 혈이 없어요. 박한을 하고 내려오다가 양용을 만들어냈을 때 그 양용애가 혈이 맺어집니다. 이것이 혈 찾는 법이에요. 그래서 쉽죠? 그런데 고곤쾌의 용에서 세 개의 용을 배출하고 있는데 노룡과 강룡과 광룡을 배출하고 있어요. 노룡이라는 건 성날노자, 성난용을 배출해내고, 강룡, 아주 강한 남한테 타협을 않는 용을 강룡이라고 그래요. 강룡을 배출해내고, 광룡, 그 영성이 미쳐서 이쪽으로 저쪽으로 찢어졌으니까 미칠 광자를 써가지고 광룡 그래요. 그래도 이런 용에도 전부 다 대혈이 듭니다. 어느 곳에 드느냐를 잘 들어보면 이해가 갑니다. 노룡에서는 잠시 발복뿐이다. 팍 일어났다가 팍 사그라들어요. 그래서 길게 가지를 못한다. 이것이 노령의 특기예요. 왜 그런 거예요? 성나 있으니까 팍 성질 냈다가는 가라앉아 버려요. 그렇기 때문에 노령에서는 잠시 발복뿐이고, 자기가 성나 있기 때문에 잠시 발복은 하되 길게 가지를 못한다. 노령에서는 명당은 떨어져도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고, 이 고건쾌의 용에서 영성이 높이 있어요. 영성이 높이 쓴 게 바람을 타겠죠. 그래서 노령이에요. 성나 갖고 있어요. 바람 맞고, 아, 두드려 맞네 하는 식으로. 아, 때리면 성나죠. 그래서 영성이 높이 있는, 또 높이 있어요. 그것을 노룡 그렇습니다. 영성을 봐야 합니다. 용이 편용이니 난용이니 복용이 덕룡이니 이런 것이 나와요. 영성이 어디가 있겠습니까? 여기서 나가는 건, 여기서 나가는 이것이 영성이에요. 붙은 것이 영성이 높이 있어요. 높이 가파르게. 이것이 노룡이에요. 강룡에서는 굳셀강자 강룡이요. 강룡은 강직해요. 그래서 무관이 나옵니다. 강령에서 혈을 맺으면 무관이 나와요. 장군이 나오고 장사가 나오고 검사나 경찰서장이나 안기부장 같은 근래에 말하는 거예요. 안기부장 같은 이런 무관들이 나옵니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고, 강룡이라는 것은 영송이 거팔레팔이 영송이에요. 안녕히 가십시오. 어서 오십시오. 받아주는 것이 영송입니다. 영과 송을 합쳐서 영송 그렇습니다. 이것이 그것을 봐야 이 24룡을 찾을 수 있어요. 그렇지 않으면 평생 가도 24룡을 못 찾습니다. 영성처에서 반반하면 영성이 반반해요. 반듯하게 있으니까 강룡이에요. 고곤께의 용에서 세 개가 나가는데 이게 광룡이라고 하면은 이게 영성입니다. 얘가 영성. 이 영성이 하늘로 가지가 찢어져서 날아갈라게요. 이것이 광룡, 미칠 가짜 광룡, 가령 여기가 영성 있으면 이렇게 해서 어서 안녕히 가십시오 하는 것이 또고 어서 오십시오 맞아들이는 것도고 있는데 이것이 하늘로 날라요. 이것이 미칠 광자 광룡이에요. 여기 고공캐에서 용에서 나온 하나의 용이 과협처가 안아주는 것이 아니라 지멋대로 바람에 날라서 휘날려요. 이렇게 가고 이렇게 가고. 이것이 미칠 광자 광룡 그렇습니다. 용이 미쳤다. 영성을 자꾸 말하는 것이 중요한 것 중에서 자꾸 말씀드려요. 고건께서 나온 용의 첫 번째 영성을 보고 그 용이 무슨 용이다라는 것을 나오죠. 광룡에서는 아주 씩씩하고 용감한 사람이 나와요. 직선적인 사람, 구테타도 일으키는 사람. 그래서 혁명도 할 수 있는 사람, 새롭게 바꿀 사람. 그러니까 자기 죽을지도 말고 그냥 막 굳세게 나갑니다. 뒤은 생각 않고. 그런데 묘지가 좋았을 때예요. 혈처가 딱. 그런데 그 혈처에 살기가 사방가에서 많아요. 광용은. 그런데 좌향을 한번 잘못 놓으면 어떤 사람이 나오냐? 남을 죽이는 살인자가 나옵니다. 그래서 이 고건괘에서는 노룡과 강룡과 광룡이 나오는데, 노룡은 잠시 발복뿐이다. 강룡은 충직한 사람이 나온다. 무관이 나오고, 광룡에서는 용감하고 씩씩하고 열사 같은 것 사람들이, 이런 사람들이 이런 용에서 나와요. 좌향을 그러나 잘못 나오면은 역적이 나오고 살인자가 나와요. 후회도 않는 그런 무식한 행동을 해버리는 사람이 나옵니다. 아주 위험한 것이 강룡에서 맺는 혈입니다. 평건괘의 용에서도 세 개의 용을 배출해냅니다. 여기서 덕룡과 낙룡과 유룡을 배출해내는데, 이런 산 등성이로 오는 것이 아니라 용에서 내려오면서 가지에서 붙습니다. 가지에다가 산을 우뚝 세우고 또 가지에다가 우뚝 세우고, 거기에서 반반하게 평화로울 평자, 그래서 반반하게 길게 내려오다가 여기에는 이것을 막아주는 산들이 밖에서 와서 이런 데서 오거나 밖에서 오거나 있어요. 이건 전부 다 공제해버리고 그려놓은 것이에요. 이제 여러분들이 상상하면서 보면 돼요. 이걸 막아주는 것이 있죠. 이거 바람을 타버리면 안 되죠. 그래서 이렇게 반반하게 용이 내려와 가지고 또 둥그스름하게 반반하게 산 그 야지에다가 떨어져요. 혈에 야지로 탁 가서 다시 일어나 가지고 용 하나를 배출해 냅니다. 용 세 개를. 덕룡에서는 높은 곳에 있습니다. 반반하면서도 이렇게 높이 올라가요. 여기서 나온 영성이 여기서부터 높이 올라갑니다. 그래서 높이 높이 있어서 덕룡이라고 그렇습니다. 이 덕룡에서는 어떤 사람이 나오느냐? 어진 사람이 나오고 성현이 나오고 군자가 나옵니다. 이 덕룡에서는 사람이 참 덕스러운 사람이 나온다. 재상이 나와도 덕스럽게 국가를 다스려요. 이런 좋은 용이 덕룡입니다. 평건괘에서, 이 평건괘에 의해서 여기서 나가는 용이 영성체가 반반해요. 이것이 난용이라고 그렇습니다. 난용은 아주 지기가 반반하니까, 영성이 반반하니까 힘을 못 써요. 그래서 그 지기가 미약합니다. 발복은 해서 재물은 이루는데 자손은 독자로 나가요. 애독자로. 둘을 낳으면 하나 죽어버립니다. 셋을 낳으면 둘이 죽겠죠. 이렇게 해서 단점이 독자로 내려온다. 며느리들이 임신해갖고 아들을 배우면 하나 낳고 아들을 배우면 유산을 해버려요. 그래서 유산수가, 낙태수가 많다. 유산하면 저 사람 아들을 임신했구만 하면 돼요. 그러나 혈은 좋은 혈이기 때문에 군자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고, 또 고건쾌의 용에서 다시 이 나간 용의 비양이라 날아갈 것 같이 춤을 춰요. 영성이 이렇게 있는 것이 아니라 이렇게 꾸불꾸불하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결국은 끝머리가 이렇게 날카로워요. 이것을 갖다 비양영성 그렇습니다. 비양, 날비자, 흔들흔들 날아가려고 하는 영성이다. 그래서 비양영성이 유령이요. 자기 마음이에요. 자기 마음. 이 유령에서는 용이 반반하게 내려도 이렇게 반반하게 내려가다가 와혈로 맺습니다. 이 유령에서는 와혈로 맺는데, 평건쾌를 하기 위해서는 용이 가지에서 나온 이 가지에서 또 용이 나와요. 여기서 가지에서 나온다 그 말이에요. 붙어갖고 그 가지에서 용이 내려가요. 이것이 평건쾌의 특징입니다. 이 앞자리가 아주 중요해요. 높을 고자, 용이 높게 온다. 용이 반반하게 온다. 평건쾌, 용이 반반하게 온다. 또 원태괴, 용이 둥글게 온다. 설명이 다 되어버리죠. 용이 둥글게. 보세요. 오다가 용이 둥글어요. 여기도 둥글둥글. 원태괴의 용에서는 복룡과 검룡과 병룡이 이렇게 세 개를 배출해냅니다. 복복자예요. 이 복룡이 두 개예요. 엎드릴 복자 복룡이 있고 복복자 복룡이 있습니다. 그래서 검룡이 되려면은 영성이 둥글어요. 그러면 그것이 둥글면은 좋을 것 같지만은 둥글면은 감싸준 것이 없어요. 영성이 둥글어 버리니까 바람이 타서 검령이에요. 바람이 동서남북에서 바람이 영성처로 들어와요. 영성이 둥글어 버리니까 감싸들 못 오죠. 높은 직장에 있다가도 하루아침에 모가지가 나가버려요. 그거 파직당한다고 그러죠. 그러고 그냥 파직이 아니라 억울하게 누명을 옆에서 바람이 불고 때리니까 검령에서 억울하게, 그래서 검령에서 혈을 맺으면은 아무리 대열이라도 삼정승을 하다가도 너무 누명에 의해서 파직을 당하고 귀양을 가버립니다. 옛날에는 귀양이지만 지금은 감옥 가요.
예, 그런 역할을 한 것이 검룡이에요. 원택해서 또 하나의 용이 나오는데, 이 용은 복룡이에요. 복룡. 영성초가 좋게 싸주면서 반반합니다. 반반. 여기는 둥글지만은 반반하면서 이 영성초가 잘 싸줘요. 이것이 복복자 복룡이에요. 이 복룡에서는 벼슬아치들이 많이 나와요. 그런데 문관이 많이 나옵니다. 무관이 아니라 복룡에서는 문관들이 많이 나온다. 결록에는 과거급제한다고 그래요. 과거급제가 지금은 무엇인 줄 압니까? 사법고시, 예무고시, 기술고시 이런 것을 합격하는 사람이 많이 나온다. 복룡에서는 예무고시나 사법고시나 행정고시나 이런 것에 시험 탁탁 붙는 자손들이 많이 나온다 그 말입니다. 그런데 문과로 많이 나와요. 그래서 사법고시를 합격을 해도 판사를 해먹었죠. 그래서 명판관이 나오고, 이 원택해의 용이 내려가다가 한나의 또 병용을 만들러 가요. 그 영성처가 어떻게 생겼냐. 이게 험악하게 생겼어요. 영성처가. 그러니까 이것이 병용이에요. 병들병자. 병용은 어떻게 생겼냐. 원택해의 용에서 파생된 용인데 그 영성이 험악하게 생겼다. 네, 날카롭고 이것이 병용이다. 예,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고, 병용에서는 질병, 불구자가 질병이 많고, 질병이라 하면 그 후손들이 병을 많이 알아요. 그리고 불구자가 나오고, 불구자는 병신이 나오고, 그래서 이런 고질적인 질병을 가진 사람이 질병 그래요. 불구자는 어느 한쪽이 고장나서 써먹지 못하는, 신체의 일부가 써먹지 못하는 것, 이것이 불구자입니다. 이 명당은 명당이니까 사람은 그런 사람 하나씩 나오지만은 어떻습니까? 잘 되는 사람은 와장창 잘 되겠죠. 그러나 병용에서는 잘 때도 피도 눈물도 없어요. 그러게 혈식군자라고 그래요. 남을 죽이면서도 재물을 모은다 그 말이에요. 예를 들어서 99석 가진 사람이 한 섬 가진 사람을 그것을 뺏어버려요. 그것도 강제로 죽이고, 이런 사람, 악독한 사람이 나와요. 병용에서는. 병용에서는 단점이 질병이 많고 또 불구자가 나오고 악독한 사람이 나오는데, 잘 때야도 악독한 사람이 나온다. 그 사람 밑에서는 누가 얻어먹도 못해요. 잘된 사람 옆에서는 굶어 죽지는 않는다 하지만은 이 사람은 다 뺏어가 버려요. 병령에서 나온 사람은. 직간캐. 그러면 팔괘 중에서 직간캐는 보시다시피 앙상하면서도 맥이 곧습니다. 빤히 내려가요, 용이. 이거는 맥 아닙니다. 태조산에서 현무까지를 용이라고 그래요. 현무 다음에는 맥입니다. 그래서 이거는 전부 다 용이에요. 대갈용입니다. 대갈용. 용도 큰 간룡, 대관령을 산주령 그래요. 그래서 산주령 속에서 간룡, 소간룡, 대관령, 중간룡 이런 것이 나오죠. 대관령, 소관령, 중간룡 나오는 것이 지금 사상에서 세 개의 용을 배출해 내는 것이에요. 그래서 그렇게 하시고, 직간캐는 뭔 용을 다스리고 있느냐? 사룡과 편룡과 생룡을 다스리고 있습니다. 생룡이 그러니까 사람들이 생룡은 좋은 명당인 줄만 알아요. 천만의 말씀입니다. 용에서 생룡은 이렇게 고달픈 곳에서 고지시고 미련한 곳에서 어쩌다가 하나 나온 것이 잘 나온 것이 생룡이에요. 생룡은 원칙적으로 날카롭고 부뚝이 섭니다. 이게 보기만 좋지만 날카롭게 흔들흔들 흔들 하면서 내려가요, 생룡이. 그런데 생룡이 풍수지리야 그런 사람 좋네 해버려요. 그 생룡은 무엇이냐? 포태양생으로 보았을 때에 생왕 관대방에 있는 것을 생룡이라고 그래요. 묘지 뒤에서 용을 찾을 때에는, 예, 묘지 뒤에서 용을 찾을 때는 용 4개밖에 없어요. 을신정계 사룡입니다. 이것이 무슨 방에 있냐예요. 그래서 갑방에 있으면 갑용, 그것이 여기에서 나가는 용이 아니에요. 묘지 혈처에서 찾는 것은 을신정계 사룡인데, 을신정계 사룡이 어느 곳에 앉아 있느냐? 포탱에 갑방이 있으면 을용이면은 갑방 하면 왕성하니까 왕용, 이렇게 이제 해서 좋은 용이 되겠죠. 이것이 생룡이에요. 그래서 사람들이 이 생룡을 여러 용에서 생룡을 찾으려고 해요. 그러니까 그래서 직간계에서 생룡이 빠져나가는데 진짜 생룡은 날카롭게 갈치처럼 바닷속에 물속에서 갈치가 이렇게 지나다니는 것 같아요. 뱀같이 않습니다. 갈치같이 이렇게 날카로우면서 이렇게 산이 솟았어요. 이 소나무도 왕성하고 산은 보기 좋아요. 그런데 이렇게 급박하게 서서 옵니다. 이렇게 갈치자로, 거무련자로. 기복은 산이 이렇게 이렇게 일어났다 엎드렸다는 것을 기복이라고 하고, 굴곡은 산이 이렇게 지그자그로 흔들고 내려오는 것을 굴곡 그렇습니다. 그래서 생룡은 굴곡이 많다. 굴곡을 하면서 내려와서 생룡 그렇습니다. 그러나 생룡에서는 해가 없어요. 그래서 직룡의 영성이 곧고 곧게 돌아니까 이 직룡이 곧은데 영성초마저도 곧아버려요. 빤때대.
이것이 사룡, 죽은 용이다 그 말이에요. 미꾸라지처럼, 영성이 미꾸라지 죽은 것처럼 이렇게 뻗어 있어요. 그래서 사룡. 그래서 이 사룡에서는 길게 가면은 자손 후손이 끊어져 버립니다. 아무리 대명당이라도 그 사룡이 내려가서 대혈을 맺었어요. 그러더라도 어떠냐? 길게 가면 후손이 없어져 버려요. 사룡의 특징은 후손이 없어진다. 그리고 직간룡의 영성이 둥글면은 이것이 생룡이에요. 이 영성이 오다가 둥글게 오면서 둥글게 오면은 이것이 벌의 허리처럼 생겼다 해서 벌붕자 해서 봉요가야, 봉요 영성 그랬습니다. 그래서 이것이 생룡이에요. 생룡인데 용은 아까 갈치가 물속에서 날카롭게 가득히, 갈치가 얼마나 얇아요. 이렇게 산이 높으면서도 각진다. 이런 것이 생룡이에요. 이 생룡에서는 자손이 많습니다. 효자가 또 나와요. 국가의 충신이 나옵니다. 이렇게 충실한 것이 생룡이에요. 예? 그래서 직관계의 용에서 또 하나의 용을 배출시키는데 그것은 영성이 안쪽으로 기울어졌어요. 이렇게 기울어집니다. 한쪽으로 기울어져 있기 때문에 이것이 또한 양용이면서 기울어졌기 때문에 편용이라고도 해요. 원칙적으로는 이곳에서는 사람들이 잘 되다가도 금방 망해버려요. 잘 되다가도. 그래서 변동수가 많습니다. 이 산줄기는 대관령에서 수척합니다. 양용과 편용이 때문에 편용 한쪽만 있고 한쪽에는 가지가 없어요. 이게 편용이에요. 또 한쪽에 영성이 있고 한쪽에는 없어요. 이게 편용. 그래서 양용은 있어도 약하게 바람을 다 못 막아줘서 지기가 미약합니다. 이것이 양용이나 편용의 특징이고, 직관계는 산줄기가 산상으로 쭉 오면서 파생되려면 산 위에서 퍼져나갑니다. 용 세 개가, 그래서 8개의 용에서 3개씩 퍼져나오는데 이 직관계는 산 높은 곳에서 뻗쳐나가기 때문에 멀리서 금방 보입니다. 가장 찾기 어려운 것이 평건계의 용에서 파생되는 것. 덕용과 유룡과 난용이 평건계에서 나오는데 어떤 것이 주된 산인가를 분별을 못해요. 내려오다가 판판에 그러니까 5분 응선에서 반반하게 해갖고 팍 솟구쳐 버립니다. 이것이 세 개가 팍 솟구쳐 나가요. 용을 만들어내 가지고 3, 8은 24 이렇게 24 용을 만듭니다. 그래서 오늘은 제1부로 해서 마치고, 제2부에서는 이 네 개의 건, 곤, 가, 태, 간을 했으니까 나머지 네 용은 제2부에서 찾아뵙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